안녕하세요, 정진우입니다. 이번에는 블랙 이무기 소개할 거예요. 이무기의 진화이죠? 이무기. 블랙 이무기고요. 다리를 한쪽은 접고 한쪽은 발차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무기의 진화입니다. 자, 이무기. 패턴 큐알코드 이렇게 돼 있고요. 블랙 이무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둘 다 비슷하죠. 음, 이무기에서 음, 하나 어, 다 떼가지고 하나만 따로 붙이면 되겠네요. 아, 그럼 여기였지. 나와라 냥! 에헤. 이무기부터 간다냥! 블랙 이무기. 이무기를 이렇게 빼줍니다. 음, 이거는 블랙 이무기. 이무기 저리 가거라. 이무기, 블랙 이무기. 멋있습니다. 이장은 다 뭔 거 아시죠? 여러분 모두. 자, 저는 방송하기 전부터 다 모아져 있어요. 음.
블랙 이무기, 블랙 이무기.
이쪽 양 부분 가리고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황당꾼도 가리고 있을까요? 황당꾼! 네, 예. 거기를 가려봐. 어, 거기를 가렸네요? 와, 모든 포켓, 아, 모든 요게 고, 거기를 가리네요. 얘도 거기를 가리네요. 얘도 거기를 가릴까요? 배꼽을 가릴까요? 거기를 가릴까요?
따끈따끈 소환!
역시나 얘도 거기를 가리네요. 모든 요게 거기를 가리는데. 그럼 정진욱의 블랙 이무기 소개하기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